해줄게, 내가.
응. 팽민이 너무 오랜만이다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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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어, 어, 나 스프린트구나.
야, 우리 칼찌 하나도 없나 보네.
응, 그래, 녹화 시작하네. 파티가 일어나 버렸네. 살인마도 원한 이런 거 안 썼나 보다. 집착자 만드는.
아, 뭐야. 아, 왜 자꾸 나한테 그래, 오늘.
오늘 네가 무조건 더- 퍼스트 킬인데? 오늘 너의 날인가 봐. 총구네?
아, 나 뒤졌다. 아, 오늘 진짜 왜 이러지? 어, 나만 저기가 있는 거야? 음, 뭐해, 너는 너무 가까운 거 생각을 못하고 저러는 거야? 좀 일부러 맞아주지? 아, 진짜 오늘, 오늘따라 진짜 날이 아닌가? 팽민이 오늘 그만해야 되나? <clears throat>
스쿨버스 옆에서 쟤 쫓기고 있다. 너 찾는다, 너 찾는다, 총구. 이번엔 빡세게 하네, 총구. 다시 제잡으로 돌아감.
가만히 있지?
나 가, 여기 길 가운데 있는 발전기 거의 다 돌렸어.
아, 아, 쟤 도와줘야 되는데.
아, 완전 반대야.
안 걸려. 아, 안 돼.
아, 근데 얘는 왜 자꾸 살려주고 커버 안 치고 자꾸 도망오는 거야?
아, 이거 내가 살리긴 했는데, 아, 같이 치료해주고 가지.
살려주면은,
혼자 그렇게 뛰어가 버리냐. 어?
아, 이거 이렇게 되면 힘든데. 발전기 다 돌아간 것 같아.
아, 이거 같이 치료했으면 치료하고 쟤 한 번은 더 살 수 있었는데.
아니, 이거 그냥, 아, 나 시계가 없구나.
아, 얘 뒤졌다.
안 돼.
아, 진짜. 아, 우리 팀 너무 다 멀리 있어. 안 걸린 애들은. <laughs>
발전기 돌려야 되니까.
아, 그건 그런데. <laughs> 너무.
미안해. 야, 가, 가. 그냥 가야 돼. 그냥 가야 돼. 너 거기 있으면 안 돼. 들켜. 미안한데 네 뒷공문이 다 보이거든? 이거 봐, 바로 너 찾잖아. 거기 있던 거 보고. 너무 그 다리랑 엉덩이가 다 나와 있어.
진-
내가 쟤한테 손짓했어. 너 커버치러 가라고. 아, 씨, 치료 실패했다.
아, 아, 진짜. 아, 뭐야, 얘.
어, 뭐야.
뭐야, 씨. 아, 진짜.
너 커버치라고 내가 보내놨는데.
더바는 무슨. 아, 진짜 미친.
뭐야, 뭐 바로 살렸어?
아, 진짜 미친. 왜 이러는 건데. 아, 아, 이제 와서 띄워주면 뭐 어쩌라고. 아,
아, 발전기도 두 개나 남았는데.
아, 오지마, 나한테. 아, 신음소리 하면서 막아줘봤자 소용이 없어요. 아, 진짜. 진짜 짜증난다.
너 마지막이지? 아,
아, 오늘따라 나한테 왜 그러지, 오늘? 아, 진짜 짜증.
아, 그냥 천천히 살게 두지.
이거 너네들도 나가기 힘들어진 거야, 이거.
어, 이거 개 힘들어. 못 나가. 이거 세 명 있을 때 발전기 두 개 돌리는 거랑 두 명이서 두 개 돌리는 거랑 말이 되냐. 절대 못 나가, 이거. 발전기 다 부수고 하는 것도 아니고.
아, 나 오늘 렉만 떨어지네. 빡침.
알아.
와, 진짜 커버도 안 쳐줄 거면서 왜 저러고 살리는 거야? 아, 지 구조 때문에 살렸구만, 씨.
아, 이거 발전기 저쪽에 두 개 다 있을 텐데. 아, 이쪽에 하나 있긴 하네.
다 본 거 아니야?
들켰다. 본 거 같은데? 심장 소리 딱 들린 걸로 봐서. 제가 들켰네.
얘가 여기 있었어. 죽었다.
아, 제가 죽는 것도 문제인데. 이거 발전기 차고 가가지고.
건다. 아니, 얘가 아까 그 첫 번째 남자애
그냥 전자단이나 해라, 이 자식아. 총구 저 근처에 있지. 저 근처에 없나? 살려주러 갈까?
근처에 있어.
그치. 살려주기도 그래. 원거리라 가면서 맞을 텐데. 혹시라도 친구야, 내가 이 발전기를 다 돌리고 저 문을 다 딴다면 너에게 도와주러 갈게.
안 갈 거잖아.
아니, 아니 이거 다 돌리고 저거 문 닫을 때까지 기다리면 간다니까?
어, 어, 거봐. 쟤 구조야.
응, 그래서 안 가. 그렇게 살려줬으니 한 명은 안전하게 살아남겠지. 발전기 돌려주는 게 차라리 도와주는 게.
문 열고 가다. 어,
응,
쟤 걸렸다.
오케이, 나이스.
넌 나, 너라도 나가라. 내가 한 방이야.
나갈 수 있겠다. 나갈 수 있겠지? 총구 걸음 느리니까. 다리 다쳤잖아.
응, 걸어. 멀어버려. 이거 근데 놀리면 안 돼. 이거 끌리면 한 방이라.
어, 난 그냥 나갈 거야. <laughs> 나 데드하드도 없고, 나 스프린트야. <laughs>
그냥 스프린트 못 쓰는데 너 쓰네.
나 데드하드가 없거든. <laughs> 데드하드가 노란색도 없어.
어떻게 케이크 끼고 아무것도 못했어, 얘.
불쌍.